자, 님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블루스택 설치하는 방법, 블루스택으로 마피아 하는 방법, 뭐 원스토어로, 뭐 아이폰으로 원스토어 하는 방법, 뭐 대충 그거 다 총합해서 영상 할게요. 이거 그냥 구글에다가 블루스택 검색하셔서 그냥 이렇게 뜨는 거 하시면 돼요. 저는 뭐 이렇게 스폰서 있는 거 그냥 누르기도 하는데 스폰서 좀 꺼림직하다 <laughs> 여기 아래 있는 거 이걸로 해서 들어가시고, 네, 이게 블루스택 홈페이지인데 여기서 그냥 다운로드가 아니고 모든 버전 보기로 하시면 이 5를 다운을 해야 돼요. 뭐 그냥 다운로드 누르면 그 10으로 다운로드 되기도 하고, 그러니까 다른 버전으로 돼서, 아무튼 이 5를 다운로드 하시면 여기 우측에 지금 여기 화면 보이실 거예요. 이거를 이제 다운 받으시면은, 저는 일단 이게 다 깔려 있어 가지고, 이거 그냥 설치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무튼 깔았다고 쳐볼게요. 깔았다 쳐보고, 자, 이거는 이제 제가, 자, 설치 다 하시면은, 죄송합니다. 제가 좀 잡동사니들이 많이 보이는데, 무튼 이 두 개가 아마 깔릴 거예요. 그래서 이 두 개는 그냥 블루스택이고, 이거는 이제 multi instance라고 이렇게 저 같은 경우는 총 3개를 써요. 방 유지도 해야 되고 아무튼 키우는 것들이 있어서 이렇게 3개 쓰는데, 그냥 처음 한다 생각하고 새 instance로 해보겠습니다. 저는 이거 파이 64비트를 쓰는데 요즘 대부분 다 64비트 사용하시거든요. 그래서 그냥 아마 저랑 비슷한 걸로 하셔도 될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제 기준으로 저는 이제 랭크도 해요, 블루스택으로. 그래서 내가 블루스택에 좀 익숙해지면은 뭐 잘 쓸 것 같다 하시면 제가 하는 기준으로 해드릴게요. 이렇게 제로 모드 해주고 메모리도 높음 해주고, 참고로 저는 메모리를 64기가 쓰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본인 컴퓨터 메모리가 너무 높지 않다, 64, 보통은 이제 64 안 쓰고 한 16에서 32 쓰거든요. 그래서 그거에 따라서 하시면 되고, 저는 이제 3개를 켜두는데 2개를 높음으로 해놔요. 그래서 뭐 대충 그렇게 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이 DPI는 그 화면 보실 때, 자, 보시면은 왼쪽이랑 오른쪽이랑 좀 차이가 있을 거예요. 왼쪽이랑 오른쪽이랑, 얘는 자, 왼쪽이랑 오른쪽이랑 차이를 좀 느끼려면은 얘는 이제 중간으로 되어 있네. 아무튼 이게 화면상으로는 그렇게 크게 안 느껴지실 수도 있는데 생각보다 차이가 많이 나거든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오른쪽이 글자가 좀 더 깨져 보이는 거예요. 이거는 이제 중간값이라 그렇고, 이 계정은 제가 완전 잠수만 태워두는 계정이라서 사실 뭘 그렇게 자세히 안 봐도 되잖아요. 근데 왼쪽은 뭐 예를 들어서 제가 랭크를 한다 그러면 이렇게 게임하면서 사람들이 채팅치고 이런 것들을 사실 이 글자 하나하나를 정확하게 봐야 되잖아요. 그래서 왼쪽은 DPI를 되게 좀 빡세게 잡아놨고, 오른쪽으로 했을 때는 이렇게 들어갔을 때 살짝 달라 보이죠. 아무튼 그래서 왼쪽이 더 잘 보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그래서 이렇게 설정을 해놓고 네, 생성을 해볼게요. 그래서 자, 처음 설치할 때는 이게 조금 걸려요. 이게 무튼 설치가 다 완료가 됐다 하시면, 자, 가장 먼저, 자, 여기서 절대 플레이스토어 먼저 들어가지 마시고, 플레이스토어 먼저 들어가야 돼요. 플레이스토어 먼저 들어가셔서 로그인을 해요. 로그인을 하고, 자주 쓰는 구글 계정, 아이폰 같은 분들도 구글 계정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로그인을 합시다. 아무튼 이렇게 다 하셨으면은 일단 저는 페이스북 계정이라서 페이스북을 깔아야 돼요. 그래서 만약에 마피아 42를 페이스북 계정으로 하신다 하시면 페이스북 이거 꼭 깔아주세요. 그냥 여기까지는 다 똑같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내가 랭크 게임 같은 걸 한다 그러면은 저는 이 구글 키보드를 쓰긴 하는데, 구글 키보드 말고 뭐 이런 네이버 스마트 보드도 있고 뭐 마이크로소프트도 있고 뭐 아무튼 여러 가지 키보드가 있어요. 그래서 키보드 안 하고 이렇게 하면은 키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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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되거든요. 제가 이거 이상하게 일부러 치는 게 아니고 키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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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면 이렇게 돼요. 이거 마피아에서도 이렇게 쳐지거든요. 그래서 뭐 여기서 마음에 드는 거, 저는 그냥 구글 키보드 씁니다. 구글 키보드는 최고 단점이 환형 변환이 좀 어려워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켜주고 G보드로 바꿔주고 언어를 이렇게 해놓고, 환경 설정에서 이거는 여기서부터 이제 입맛이긴 한데 저는 웬만한 거는 좀 다 꺼두는 편이라서 뭐 이런 텍스트 수정이랑 자동 수정되는 거랑 뭐 차단되는 거, 추천에 뜨는 거 뭐 이런 거 전 다 꺼놓거든요. 이런 것도 다 꺼놓고 제가 딱 치는 것만 될 수 있게끔 하는 편이고, 클립보드는 뭐 이미지는 어차피 블루스택에서 쓸 일이 없어서 이런 거 꺼두시면 되고, 여튼 아마 이 정도 했으면은 이제 크롬에 들어가셔서 여기다가 그냥 지금 이렇게 해놨으니까 한국어 치실 때는 이렇게 하시면 되고, 여기 한국어라고 떠요. 채팅창 열면은. 그리고 알파벳 이렇게 있으면은 뭐 이렇게 영어로 영타도 칠 수 있답니다. 아까처럼 이제 채팅 밀리는 현상이 없어졌고, 원스토어 이렇게 검색을 하셔서 치고 들어가신 다음, 자, 이 원스토어 앱 설치하기 하시면 돼요. 원스토어 앱 설치하기 하시고 다운로드 하시고, 네, Anyway 눌러주시고, 자, 오픈, 설치, 자, 열기 해주시고 확인, 뭐 대충 허용 거부 그냥 아무렇게나 하셔도 상관없어요. 자, 설치해주고, 자, 허용, 동의. 자, 여기서 저는 구글 아이디로 해요. 근데 뭐 네이버로 하셔도 상관없고 페이스북으로 하셔도 상관없고 뭘로 하셔도 상관없어요. 그래서 로그인 합시다.
자, 여기까지 하셨으면은 이제는 사실 이거를 제가 전에도 아마 올렸던 적이 있을 텐데, 아무튼 오늘 왜 했냐, 설 능력 고사라고 설날에는 이렇게 쿠폰을 뿌려요. 근데 작년에도 블루스택 단말기는 허용을 해줬었거든요. 그러니까 정말 옛날에는 블루스택도 이런 쿠폰을 쓸 수 있었는데 여러 번 이제 거듭해서 패치를 하면서 블루스택은 받을 수 있는 쿠폰이 출석 쿠폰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게 메인이니까 이거 먼저 소개를 할게요. 그래서 설 능력고사 이렇게 하면은 그냥 여기다가 4 이렇게 입력을 하면은 쿠폰 받는 거예요. 이거 5장 줍니다. 그래서 아마 오늘은 5장 줄 것 같고 내일은 10% 5장, 그 다음날은 20% 5장 이런 식으로 줄 것 같은데 저는 그냥 15% 쓸 것 같습니다. 안전빵으로 15% 쓰고 가장 많이 주는 게 25%인데 25%는 네, 25%로 하면 좋긴 한데 너무 도박이라서 저는 그냥 15% 쓰겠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은 일단은 마피아를 먼저 설치해야겠죠. 그래서 여기다가 Mafia42 검색하시고, 네, 이거 설치 그냥 하시면 돼요. 설치 다 하시면 되고, 그리고 뭔가 내가 게임이 한 번씩 잘 안된다 그러면 여기 업데이트 들어오셔서 업데이트 꼭 확인하셔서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은 이제 이거는 평상시에도 똑같은 건데 이 날마다 혜택 체크라고 이 혜택 체크를 항상 하셔야 돼요. 그래서 옛날에는 뭐 주말에 하면은 할인 쿠폰 10% 주고 그랬었는데 이제는 그것마저도 사라져서 이 수요일마다 그리고 이 일자 이렇게 써있는 부분에 1000포인트를 줘요. 그래서 저는 이때 42루나를 충전하거든요. 이게 원래는 990원인데 그 VAT까지 포함을 하면은 1100원에 결제가 돼요. 그래서 이날 1000포인트를 주니까 100원만 내면 결제를 할 수 있고, 그리고 이거 출석을 꾸준히 하신 다음에 만약에 20% 쿠폰을 바꿔 먹을 수 있다 하면은 그냥 20% 쿠폰 바꿔 먹어서 현질 하셔도 되는데 뭐 크게 필요 없을 때가 있어요, 현질이. 그러면은 예를 들어 지금 21개 모았다고 쳐볼게요. 제가 지금 이미 20% 쿠폰을 바꿔 먹어가지고, 그래서 21개 있으면은 한 번 쓰면은 18개 되고 두 번 쓰면은 15개 되잖아요. 보통 이거 떠요. 여기서 이거 50% 안 뜹니다. 괜히 남들 떴다고 뭐 초심자의 행운 도전해보겠다고 하지 마시고 안 뜬다 생각하고 그냥 300포인트 뜬다 생각하고 하세요. 300포인트 두 개 먹고, 그리고 이제 3000포인트 먹으면은 3600포인트죠. 3600포인트고 저거를 이렇게 1000포인트 주는다 하면은 4600포인트니까 이러면 또 잭팟 패키지를 400원에 구매할 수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굴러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거는 갤럭시 같은 분들은 이 알림을 켜둬가지고 매일매일 확인하실 수 있는데 아이폰 같은 경우는 저는 이제 갤럭시임에도 불구하고 귀찮아서 한 번씩 안 했거든요. 근데 이런 식으로 해도 돼요. 그러니까 20번만 채우면 돼요. 결국 이 마지막 날에 20개가 다 차 있으면 되고, 저는 이제 패키지 산답시고 그냥 이번에 써버렸는데 무튼 이런 식으로 굴러간다는 거 알고 계시면 돼요. 그래서 무튼 이렇게 하신 다음 다 했으니까 제 거 원래 깔아둔 거 기준으로 가서 한번 볼게요.
원래는 이게 옛날에도 쿠폰을 주고 그래가지고 되게 하기가 쉬웠는데 이제는 설날 말고는 이 블루스택 이용해서 쿠폰 할 수 있는 날이 크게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진짜 한두 번 오는 기회가 아니라서 갤럭시 분들은 해당 사항이 아닌데 아이폰 분들이에요. 아이폰 분들. 그래서 이렇게 현질 한다고 하고 들어가시면은 이렇게 가장 높은 할인율이 된 게 자동으로 원래 돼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SKT 멤버십을 가입해놔서 SKT의 경우는 하루에 한 번 10% 혜택을 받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제가 오늘 지르고 또 자정이 되면은 이게 10%가 또 초기화가 된답니다. 그래서 그쵸, 이거 그리고 마피아 같은 경우는 패키지가 랭크 패키지 제외하고 제일 비싼 게 11만원이잖아요. 11만원짜리도 10% 하면은 만원 할인돼서 10만원에 할 수 있으니까 네, 최대한 할인 받아서 하시는 게 좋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이거 5개 쓸 수 있으니까 전 이거 5개 쓸 것 같습니다. 일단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또 궁금하신 점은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다 하나하나 확인하는 대로 답변 남겨드릴 테니까 뭐 저한테 접선 메시지를 보내주셔도 되는데 웬만한 거는 이제 댓글로 물어보시면 다른 분들도 궁금해 하실 수 있으니까 네, 남겨주시면은 네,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